광물이 부족해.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네.
네. 예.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그럼 다시 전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탈다림이 목표를 확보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은신 모드 돌입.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무슨 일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적 발견. 제거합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아몬이 울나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끝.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 대기 중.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어우, 저 녀석들 정말 탈다림의 공세를 견뎌낼 수 있다고 생각한 건가?
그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상황은? 프로답.
핵탄두 장전 완료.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무기장전 완료.
상황은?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무엇을?
상황은?
대기 중. 문제 없. 요원 이동 중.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군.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 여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주십시오. 상황은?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장 상황 검색 중.
듣고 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상 우리의 후원 명령을 내리십시오.
여기는 듣고 있습니다.
핵을 떨어뜨릴 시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여기는 노바. 여기는 노바. 상황은?
내가 이런 것까지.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에이, 깜짝이야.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여기는 노바. 이동 중. 방금 뭐?
출동 가능.
듣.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출동 가능.
방금 뭐라고 하셨죠?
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적에게 딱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목표에 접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뭔 일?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당연한 거 아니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내 구조물이 너보단 잘 싸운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병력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프로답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명령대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어드론 가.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하하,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돌격 준비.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한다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목표는 이제 내가 통제한다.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